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62호 제15면 기사입니다. 하남시 공무원 대상 국민기초생활보장 자활사업 실무교육 실시. 하남시 시장 이현재는 동행정복지센터에서 맞춤형 복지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국민기초생활보장 및 자활사업 관련 교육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13일 하남시에 따르면 지난 10일 시청 별관 4층 중회의실에서 담당 공무원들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민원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2025년 국민기초생활보장 개정사항 및 자활사업 매뉴얼 교육을 진행했다. 특히 이번 교육은 신규 직원과 기존 담당자의 실무 역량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춰 국민기초생활보장 주요 개정사항, 의료급여 수급권자 안내 조건부 수급자 절차, 자활사업단 안내 신청서류 접수 시 유의사항 등 실질적인 내용을 다루며 심도 있게 진행됐다. 하남시 관계자는 이번 교육은 담당자들이 지침을 철저히 숙지해 업무 전문성을 높이고 민원인들에게 더 나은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준비했다며 이를 통해 각 동의 업무 격차를 줄이고 신속하고 정확한 민원 처리가 이루어져 시민들의 만족도가 한층 높아지길 기대한다고 밝혔다. 이현재 하남시장, 초이동 주민설명회에서 교통 편의성 개선 총력 다할 것. 하남시 시장 이현재는 9일 초이동 주민과의 대화에서 교통 편의성 개선을 위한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고 주요 현안을 차질 없이 추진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이현재 시장은 이날 오전 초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진행된 주민과의 대화에서 하남광암 공동주택지구 이주대책 마련, 관내 초중학교 학구 변경에 따른 버스 탄력적 운영, 강동 일반산업단지 개발에 따른 교통대책 필요 등 지역 현안을 주민들과 논의했다. 먼저 하남시는 교산신도시 기업이전대책 부지로 하남광암 공동주택지구가 지구 지정된 상황에서 초이동 원주민에 대한 이주대책을 마련할 수 있도록 이주주택 단지 내 주민이 요구하는 주차장 확대, 도시가스 공급 등 생활기반시설이 반영되도록 LH와 적극 협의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또한 관내 초중학교 학구 변경에 따른 버스 운영과 관련해선 버스 배차 간격이 길어 학생들의 통학에 어려움이 예상되는 만큼 통학 시간에 맞춰 배차 간격을 줄이는 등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검토한다는 계획을 전했다. 이와 함께 강동 일반산업단지 개발 사업으로 초이동 지역의 교통체증이 우려되는 만큼 주민 의견이 반영된 교통대책 수립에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이 시장은 이날 질의응답 시간에 나온 산업단지 내 레미콘 분진, 소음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의견에 대해 초이상생협력협의회를 1월에 구성해 동 자체에서 운영할 계획이라면서 비산먼지 대책에 대해선 정기적으로 점검을 강화하고 비산먼지 발생 감시 요원을 배치하겠다라고 답했다. 또한 마을버스 정류소에 부스가 설치되지 않아 불편이 크다는 민원에 대해서는 김성수 경기도의원의 도움을 받아 냉난방시설과 온열의자 등의 편의시설을 갖춘 스마트쉘터 버스 정류소 설치 사업 예산을 확보하게 됐다라며 초이동에도 시범적으로 1 물결표 사인 두 곳의 스마트쉘터 버스 정류소를 설치하는 방안에 대해 적극 검토하겠다라고 말했다. 아울러 세종 물결표 사인 포천 고속도로 하남시 구간인 1209 시공업체인 DL건설은 이날 고속도로 개통으로 인한 교통편의 증대 효과를 주민들에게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했다. 지난 1일 세종 물결표 사인 포천 고속도로 남안성 분기점 JC에서 남구리 나들목 IC 가지 총연장 72.2의 왕복 6차로 구간이 개통됐다. 이번 개통으로 남안성 JC에서 남구리 IC까지의 주행거리는 약 19.8 단축 92.0 72.2 되었으며 이동시간은 약 49분 감소 88분 39분 할 것으로 예상된다.
하남시는 남북으로 관통하는 이 고속도로를 통해 수도권 제1순환선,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등 주요 교통망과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서울은 물론 경기 북부와 남부로의 이동이 더욱 편리해졌다. 세부적으로 하남시 구간 7.8에는 초이IC 서하남 JC 하남 감북 톨게이트가 위치해 있다. 초이IC는 하남미사 공업지역과 교산지구 기업이전 단지가 위치한 감초로와 연결되며 황산 물결표 사인 초이간 도로 및 동남로 연결도로와 인접해 교산지구의 접근성을 크게 개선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고덕 IC와 미사대로가 연결되어 하남시가 추진 중인 K스타월드, 캠프콜번, 교산신도시의 교통 편의성이 개선돼 기업 유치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할 전망이다. 아울러 경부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를 비롯한 주요 고속도로와의 연계를 통해 전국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높아져 하남시가 물류 거점 및 첨단 산업의 중심지로 주목받을 것으로 보인다. 이런 가운데 하남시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세종 물결표 사인 포천 초이IC 물결표 사인 남한산성 터널 구간 3.5의 도로 이용에 따른 주민 불편이 없도록 진출입로, 도로 표지판, 방음벽 등을 철저히 점검했다. 특히 하남 감북 톨게이트, 감북교, 인근 초이동 송림마을 구간에서는 소음 방지 대책을 현장에서 세심히 확인하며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자 했다. 초이동 송림마을의 교통소음 우려와 관련해 하남시는 한국도로공사의 방음벽 높이 상향을 지속적으로 요구해왔다. 이후 국민권익위원회 조정을 통해 송림마을 280m 구간 방음벽 높이를 기존 2m에서 3.5m 물결표 사인 4m로 높이고 소음 감쇄기를 설치해 고속도로를 개통했다. 앞으로 하남시는 2025년 완료 예정인 감일 제1육교, 재가설 및 광암로, 부채도로, 잔여 공사 구간에 대해 지속적으로 점검을 진행하며 안전하고 쾌적한 도로 환경을 조성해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아울러 주민들이 요구하는 초이IC의 명칭을 하남 초이IC로 변경하기 위해 한국도로공사와의 협의를 이어가며 건의서를 지속적으로 제출할 예정이다. 화성특례시 설맞이 지역화폐 캐시백 20% 추가 지급. 지역경제 활성화 총력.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 가 오는 20일부터 31일까지 지역화폐로 3만원 이상 결제 시 결제금액의 20%를 지역화폐 캐시백으로 지급하는 설맞이 희망화성 지역화폐 소비톡진 주간을 운영한다. 2025년 희망화성 지역화폐 인센티브는 연중 충전금액의 10%이며 1인당 구매 한도는 70만 원으로 월 최대 인센티브 금액은 7만 원이다. 소비 톡진 주간 내 지역화폐 충전 및 3만 원 이상 결제할 경우 캐시백 20%를 추가로 지급받을 수 있어 최종 30%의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다. 캐시백 한도 금액은 1인당 최대 5만 원이다. 또 시는 지역화폐 이용 활성화를 위한 경품 이벤트도 운영한다. 1월 한 달간 지역화폐로 10만 원 이상 결제한 이용자 중 1,000명을 추첨해 지역화폐 포인트 3만 원을 지급할 예정이다. 이번 소비 톡진 기간 운영은 코로나 이후 이어진 장기간 경기 침체와 최근 폭설 피해 등으로 많은 시민이 힘겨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특단의 조치로 지역 내 소비심리 회복과 지역경제 활성화의 마중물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이번 설맞이 희망화성 지역화폐 소비톡진 주간 운영은 소비자는 알뜰한 명절을 보내고 소상공인에게는 매출 증대 효과를 가져오는 상생 전략이라며 시민들의 경제적 부담은 덜고 골목상권에는 힘을 보태는 희망화성 지역화폐 이용으로 따뜻하고 풍성한 설 명절을 보내시길 바란다고 말했다.
화성특례시 동절기 안전사고 막는다 공동주택 건설 현장 안전점검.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 가 지난 6일부터 10일까지 5일간 겨울철 건설 현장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관내 공동주택 건설 현장을 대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했다. 화성시 공동주택 품질점검단 위원, 화성시 주택정책과 현장 관계자로 구성된 합동점검반이 골조공사 중인 공동주택 건설 현장을 점검하고 화성시 담당 및 현장 관계자로 구성된 점검반은 그 외 기타 공사 중인 공동주택 건설 현장을 점검했다. 특히 이번 점검은 동절기 화재 예방계획 수립과 소화장비 비치 상태, 근로자 난방 휴게실 등 작업 환경 전열기구 및 유류 관리 상태 점검으로 겨울철 기온 저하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 예방에 중점을 두고 실시됐다. 또 시는 동절기 콘크리트 공사계획 타설 후 보양 실태 등 겨울철 건축물의 품질 확보를 위한 점검도 병행 추진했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이번 점검은 겨울철 건설 현장의 안전 및 품질 확보를 위한 점검으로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깨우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사업주께서는 보다 각별한 주의로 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말했다. 5천억 원 지역화폐 발행한 화성특례시, 기본사회 구현 앞장선다. 화성특례시 시장 정명근 가 인구 100만 명 이상 대도시에 진입함에 따라 소득, 금융, 주거, 교통, 의료 등 민생 전 분야에 있어 필수적 서비스를 제공하고 화성형 기본사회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기본사회팀을 10일 신설했다. 기본사회란 최소한의 삶을 넘어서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지키는 사회를 의미하며 기본소득, 주거, 의료, 교육 등 보편적 기본서비스가 모든 시민에게 차별 없이 보장되는 사회를 말한다. 새로 설치된 기본사회팀은 화성특례시 균형발전과 내에 배치됐으며 기본소득, 기본서비스, 사회적 경제 지속가능발전, 환경보호의 기본사회의 핵심적인 가치가 지역사회에 정착될 수 있도록 화성형 기본사회 정책을 추진할 계획이다. 화성특례시는 기본사회 정책 추진을 위한 능동적인 대응으로 기본사회팀을 출범시켰으며 상반기 조직 개편을 통해 기본사회 전담 부서 기본사회과를 신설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를 통해 100만 특례시에 걸맞은 기본사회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방침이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지난해 11월 지방정부 정책 발표회에서 화성형 기본사회의 구체적 성과 및 우수 사례를 발표하고 본격적인 기본사회 구현을 위해 올해 전국 최고 규모의 2,784억 원 예산을 확보한 바 있다. 또한 정명근 시장은 지난 7일 사단법인 기본사회의 중앙이사로 임명되며 화성형 기본사회가 시민의 경제적 기본권을 보장하고 사회경제적 양극화와 불평등 문제 해결에 앞장설 것이라는 비전과 철학을 제시했다. 정명근 화성특례시장은 화성형 기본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기본사회부서와 기본사회위원회를 신설하고 특례시에 걸맞는 최고 수준의 기본사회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 이어 기본사회 정책 지원을 최우선으로 하여 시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한 등대 역할을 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화성특례시는 화성특례시 민생경제 활성화 추진계획을 발표하며 민생경제 활성화 5개 분야에 총 738억 원을 편성하고 추가로 전국 최대 5천억 원 규모의 지역화폐를 발행해 민생경제 회복을 통한 기본사회를 지원한다고 밝혔다.